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영상은 작지만 어, 기분 뿌듯한 기부, 이런 주제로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일월 십삼일이군요. 예, 사무실에 오니까 우편함에 어떤 단체의 우편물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예, 내용은 이런 것이었는데요. 예, 긴급 구호와 의료를 하는 단체입니다. 하나라도 더 생명을 살리고 구조하는 단체라서 제가 좋아라 합니다. 예, 아울러 장기적으로는 국내 구호만을 하는 단체를 하나 골라서 예, 추가로 기부하려고도 합니다. 예, 이거를 이렇게 한번 뜯어보면, 음, 예, 국경 없는 의사회 한국 후원자 안내서와 함께 작은 선물 같은 것들이 예, 있습니다. 제가 잊어먹지 않게 신용카드사에 부탁을 해서 매달 정해진 일자에 기부금이 적지만 정성스럽게 전달되도록 해 놓았습니다. 예, 새해 맞이로 의미 있는 일을 한 가지를 시작한다, 이런 마음으로 작은 기부를 시작합니다. 뭐 기부의 대상은 널려 있어서 본인이 마음에 드는 단체를 정하면 되는 것이긴 한데요. 어찌 보면 이것이 더 힘들 수도 있겠다 싶기도 합니다. 예, 저의 경우를 말씀드리면 예, 종교단체하고 어, 긴급구호단체를 정해서 예, 관심을 갖고 작은 정성이나마 보내고 있습니다. 예, 어려운 지경에 있는 사람들을 도와주는 것이 제가 직접 나서지 못하면 이런 일을 전문으로 하시는 분을 통해서 하는 것도 의미가 있다, 이런 생각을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예, 두 번째는 종교단체인데요. 종교단체는 뭐니 뭐니 해도 기복이기 때문에 일단은 내가 잘 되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기도와 염원, 그리고 작은 희망을 보태서 조금씩 하고 있습니다. 종교단체는 너무 그 개인적인 것이어서 뭐 자세히 적을 일은 없지만서도 단 하나, 제가 살아온 날이 앞으로 살 날보다 많다 보니까 여러모로 약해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보기에는 멀쩡하지만 마음이 점점 쪼그라든다고 할까요? 그런 것도 좀 있고, 그래서 늘 기도하고 명상하고 그리고 또 축복하는 일들에 매우 관심이 많습니다. 새해 들어서 시작한 새로운 사업도 잘 되기를 바라봅니다. 물론 재물의 홍복을 바라는 것도 한 가지 이유이긴 합니다. 꽃향기를 맡기 위해서는 먼저 허리를 숙여야 합니다. 시냇물을 달게 마시기 위해서는 먼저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이상 오늘의 영상이었습니다.